전라남도 화순군 화순읍 광덕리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주택 매매. 신바람 시골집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오늘의 매물은 전라남도 화순군 화순읍 광덕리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제이 종근린생활시설 주택, 건축 면적 대지 백오십일 미터 이, 연면적 사백사십팔 점 구사 미터 이, 건물 층수 오 층. 간략한 위치, 고려병원 인근, 인근이 학원가로 형성됨, 한블럭 뒤가 지하철 예정부지, 인근의 병원 위치. 검색창에 신바람 집파고 입력해주세요. 주택의 매매가격과 집주인 연락처는 네이버 밴드나 집파고를 이용하여 주세요. 전라남도 화순군 화순읍 광덕리에 위치한 주택 매매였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